그래, 감정의 원인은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 다음에 나와서 이러이러한 감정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런 감정이 들다. 그래서 사실은 이 두 개는 굉장히 비슷해요. 이유랑 감정이 뭔데 차이는 뭐냐면 이유는 감정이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뭐뭐 때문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고, 감정의 원인은 감정이란 단어가 나오고 I'm so happy, I'm so happy to hear that. 그거를 들어서 행복한 거잖아. 그렇죠? 약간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되고, 결과는 결국이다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사적 용법에 요거 말고 뭐 판단의 근거 뭐 이런 것도 있는데 그런 거 말고 그냥 이렇게 아시면 되겠다. 요거는 그냥 하나로 봐주셔도 뭐 무난합니다 지금. 그렇죠? 그 밑에 써놔. 이거 동의 썼어? 괜찮이 썼어? 지금 썼냐? 자, 그 다음에 다 한 부분이고요. A lot of 나왔고 a lot of books, lots of, many 라는 뜻이고, reading, ing 주어니까 make s 붙었죠, 여러분들. 그죠? 거기 동그라미 make s 붙은 거. 자, 그 다음 줄에 what else, else 볼게요. 동그라미. 혜원이가 아까 해석 잘했죠? Else가 무슨 뜻이야? Else?
다른.
그 밖에란 뜻이죠. 그 밖에 다른. Else. 그 밖에 뜻이야. 그래서 something else 무슨 뜻이야? Something else. 그 밖에 다른 무언가. Anyone else. 그 밖에 다른 누군가 이런 뜻이 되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why don't you 다음에 start 동그라미 start. Start 무슨 목취?
출목.
둘목취죠. 그래서 to랑 ing 다르지. 그 다음 keep a diary 바로 그냥 포인트 써버릴게요. Keep. 다이어리는 우리가 아는 그 다이어리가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기를 쓰다는 뜻이고. 그다음 제일 마지막으로 그 마지막 줄에 advice 있죠, 얘들아. Advice 동그라미. 쌤이 좀 강조하는 건데 advice는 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조언 하나, 두 개, 세 개 셀 수 있죠. 그죠? 원래는 나한테 조언 세 개만 해줘 할 수 있지, 우리나라 말은. 영어는 안 됩니다. 이거 셀 수 없어요. 셀 수 없기 때문에 절대로 S 붙이면 안 됩니다. Advices 하면 틀려요. 그거 조심해. 시험에 이렇게 나와도 충분히 어려운 문제로 출제될 수 있어요.
얘들아, 앞쪽 마지막 스크립트야. 우리 봉원 두 명이 해보세요. 영은이부터 시작.
Hello, Mr. Watson. 아, 안녕, 왓슨 씨. 이 인터뷰를 해줘서 고맙다.
네, 문제없어요.
이 인터뷰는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되기를 원하는 학생들의 아, 학생들을 위한 것이다.
음, 그,
아니야, 너의 직업에
둘이 왜 이렇게 안 맞아?
너의 직업에 대해 말해줄 수 있니?
네. 여러분은, 여러분은 책이나 TV에 있는 음식의 그림을 볼 수 있을 것.
진아 크게. Pictures. 사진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음식 스타일리스트는 음식을 꾸미는 것
뭐 하기 위해서?
좋아하기
뭐에 대해서, 뭐를 위해?
사진이나 영화.
사진이나 영화에서. 영은
나는 너처럼 푸드 스타일리스트가 되기를 원한다. 내가 해야 하는 게 있니?
내가 무엇을 해야 돼? 이거 핵심 포인트잖아. What do I need to do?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너는 많은 음식 종류에 대해 공부할 필요가 있다.
배울 필요가 있어?
다른 내가 해야 할 게 있니?
너는 미술 공부를 필요로 한다. 또한
창의성이 중요하다. Creativity is important. 영은?
그래, 너의 시간 돌아왔을 시.
오케이. 자, 봅시다. 다음 부분이라서 별로 볼 거 없고요. 세 번째 줄에 관계절 가로가로 체크해 봅시다. This interview is for students. 그 다음 who 나왔죠? Who 앞에서 가로 열고 wanna be food stylist 하고 가로 닫고 who를 student로 화살표. 무슨 격 관계대명사절이니, 얘들아? 주격관대 대명사절이죠? 그래서 주격관대절은 쌤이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어?
수일치.
그렇지. 선행사, 주격관대, 동사 구조잖아. 그치? 주어 없잖아. 그래서 이 선행사랑 이 동사랑 수일치가 돼야 된다. 이게 시험에 주저절리고 당연히 that으로 바꿀 수 있겠죠. 그 대신에 뭐 다른 건 괜찮습니다. 뭐 다른 거 다 한 거라서 포인트 잡을 거 딱히 없고요. 아, 그것만 좀 봐봐, 얘들아. 그 밑에 밑에 보면 you may, may는 무슨 뜻이죠? 뭐뭐 일 수도 있다는 추측이죠. 그쵸? 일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책에서 할 때는 in books라고 했고 TV에서라고 할 때 뭐라고 했어요? on TV죠. on 동그라미 쳐놔. 그래서 너네가 딱 생각했을 때 이런 모니터처럼 생긴 것들이 있죠. TV 아니면 컴퓨터 모니터, 핸드폰 이런 거 할 때는 다 on이야. 알겠지? On the phone, on TV, on the monitor 다. 알겠지? on. 평면체를 생각하면 됩니다. 앞부분은 됐고요. 본문 뒤쪽으로 가봐요. 안 되겠다. 여기는 좀 시간이 걸리겠네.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culture link부터 다시 잡겠습니다. 알겠지? 어. 너네 중간고사 볼 때 이런 culture link도 포인트 다 잡았었잖아. 우리 저거 시험 볼 때 듣기출포 볼 때 그것도 봤었어? Culture link? 시험지 따로 안 만들어 주셨었지? Culture link.
저희는 culture link가 들어가요.
안 들어갔었나? 봉원은 culture link 들어갔었나요, 그때?
저희도 안 들어왔었어요.
안 들어갔어? 일단 알겠습니다. 일단 숙제는 저는 딱히 아직은 없을 것 같고 용신쌤하고 수업하시고 네, 숙제 오늘 시험 뭐 보니? 아, 뭐 봤니?
근데 시가 통장
칠가통? 어.
시가
알겠어요. 그러면 시험 숙제랑 시험은 쌤이, 영진 쌤이 말씀해 주신 걸로 하고, 자, 잠깐 쉽시다.